오늘은 카트라이더는 내일 할 건데 카트라이더 카트라이더 일단 하는 건 아닙니다. 시청자 발표 시청자 발표로 할 겁니다. 지금 바로 할 거예요. 자, 들어가고요. 지금 바로 들어갔고요. 자, 이벤트 당첨자는 왕과 왕과왕의 배그 친구 친구님, 아니 친구가 아니지, 님을 시청자님은 시청자 뽑혔습니다. 자, 이 영상 봐주세요. 꼭. 저 이름 뭐냐? 왕가왕의 배, 배그님, 배그님, 이거 꼭 보세요, 영상. 제발요. 아, 영상 꺼졌나? 아니네. 아, 깜빡했네. 자, 이제 끝나겠습니다. 그럼 안녕.